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애고수티비 송미정입니다. 편안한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어, 매일 먹는 집밥도 지겨운데 같은 장소 같은 침대에서의 식상한 잠자리는 싫다 라는 중년 여자들이 집이나 모텔 외에 짜릿하게 즐기고 싶어하는 장소에 대해서입니다. 눈만 마주쳐도 불타오를 때야 장소가 무슨 상관이겠습니까만 서로를 탐할 만큼 매력적인 몸매를 가진 시기도 지났고요. 열정도 사그라진 상태에서 그저 그런 섹스는 그저 그런 느낌으로 끝날 뿐입니다. 그래서 중년 여자들은 아직 젊음이 살아있을 때, 아직 불태울 열정이 남아있을 때 집이든 밖이든 새로운 장소에서 스릴 넘치는 짜릿한 정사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여자들이 뜨겁게 사랑을 나누고 싶은 장소는 어딜까요? 아슬아슬한 상황을 유발하는 장소를 선호하는 남자들과의 차이점은요, 역시 여자들은 분위기 좋은 장소에서의 로맨틱한 사랑입니다. 그럼 여자들이 아, 이곳에서 하면 짜릿할 것 같고 금방 몸이 뜨거워질 것 같다 라는 장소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동차에서 사랑 나누기입니다. 아, 색다르다 라고 말하는 것조차 식상할 정도로 대중적이긴 합니다만 아직도 많은 여자들은 자동차 안에서의 관계를 최고로 꼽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고 별다른 준비 없이도 가능하고요. 좁은 공간에서 제한된 움직임과 누가 볼지도 모른다 라는 불안감이 묘하게 더 흥분된다는 이유 때문이겠죠. 이때 운전석은요, 운전대가 있어서 위험하기도 하고요. 좁아, 좁잖아요. 그러니까 보조석이나 넓은 뒷좌석을 더 선호합니다. 사실 살면서 자동차 안에서 즐겨보지 않은 사람은 뭐 별로 없겠죠. 그런데 일상적으로 관계를 갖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여자들은 여전히 자동차 안에서의 관계를 색다른 이벤트로 여깁니다. 실제로 어떤 여자는 어스름한 저녁에 고속도로가 막혀가지고 졸음 쉼터에서 잠시 쉬다가 갑자기 남편이 덤비는 바람에 별 준비도 없이 후다닥 관계를 가졌는데요. 인생 최고의 절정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에 이렇게 좋을 수도 있구나 하고 본인도 놀랐다고 하고요. 남편도 너무 좋아하더랍니다. 이렇듯 자동차라는 공간은 활용하기에 따라서 짜릿한 흥분을 선사하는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멋진 리조트 욕조에서의 관계입니다. 앞서 제가 여자들이 원하는 이벤트는 로맨틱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욕조에서 거품 목욕을 하면서 관계를 갖는다는 것, 그 자체가 로맨틱입니다.
온몸이 나른해지고 부드럽고 매끄러워진 상태고요. 여기에다가 와인 한 잔과 함께라면 저절로 흥분지수가 올라갈 겁니다. 여자에게 거품 목욕은요, 스트레스를 제거해주는 산소 탱크와 같고요. 음, 자신이 귀부인이 된 것 같고 우아한 여자가 된 것 같은, 즉 영화의 주인공이 된 것 같은 기분을 선사합니다. 고된 일상도 없고 오로지 자기 자신의 감정과 촉각에만 집중할 수 있는 상태로 변합니다. 여행지라면 좋을 거고요. 분위기 좋은 리조트라면 더할 나위 없을 겁니다. 이런 곳에서 여자의 매끄러운 몸을 만져주기만 해도 바로 무장해제 상태가 될 거예요. 몸 안에 느껴지는 부드러운 삽입감으로 행복해하는 여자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자들이 선호하는 장소입니다. 세 번째, 해변가에서 나누는 사랑입니다. 인적이 드문 해변가나 사람들이 찾지 않는 백사장에서의 사랑을 경험해보고 싶은 여자들 많습니다. 비가 살포시 내리거나 어둠이 내릴 즈음 한여름 피서철이 지나서 사람이 없는 넓디 넓은 백사장에서 말이죠. 눈앞에 펼쳐지는 아름다운 석양과 부드러운 모래, 귀를 스치는 파도 소리와 솔바람까지 여자들은요, 모래사장에서의 짜릿함을 꿈꿉니다. 물론 약간의 준비물이 필요하죠. 바닥에 뭔가 깔려 있어야 되니까요. 모래사, 그러면 그게 싫으면 모래사장이 아니라 뭐 바닷가에 세워진 전망대나 벤치 같은 곳에서도 즐겨보고 싶겠죠. 어떤 여자는 생애 가장 아름다운 사랑을 나눈 장소로 인적이 끊어진 시월, 어느 날의 서해안 바닷가로 기억하고 있더군요. 네 번째, 야외 캠핑장이나 공원에서의 사랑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 꿈꿔보지 않을까요? 누군가한테 들키거나 소리가 새어나갈까봐 숨죽이면서 하는 사랑. 상상만으로도 흥분되죠? 하지만 아무리 외진 장소라고 해도요, 야외 공원 같은 곳에서는 남들의 시선을 피할 수 있는 도구, 뭐 아니면 몸을 가릴 수 있는 것 하나쯤은 필요합니다. 하다못해 담요라든가 정 급하면 외투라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불상사를 대비해야 하니까요. 또 요즘 캠핑들 많이 나가시죠. 차박이나 카라반, 텐트도 여자들이 사랑을 나누어 보고 싶은 곳입니다. 이런 장소를 이용할 경우에는요, 천정에 예쁜 조명 하나만 매달아 놔도요, 로맨틱한 분위기가 연출될 겁니다. 야외인 듯 실내인 듯 오묘한 분위기의 장소에서 다른 사람의 시선이 닿을 듯 말 듯한 이중성이 색다른 느낌을 전해줘서 더 흥분된다고 이야기하더군요. 다섯 번째, 등산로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등산을 즐기지 않더라도 일 년에 몇 번쯤은 대부분 등산을 합니다. 그만큼 익숙한 야외 활동이죠.
근데 주말 사람 많은 등산로 말고요, 주중에 산에 가보면 한적한 등산로 많습니다. 주 산행로를 조금만 벗어나면 사람들 눈에 띄지 않는 곳도 많고요. 야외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적당히 땀이 차오른 상태에서 누가 볼까봐 급하게 등산복으로 몸을 가리면서 사랑을 나눈다면 여자는 그 순간 평생 잊지 못할 색다른 추억을 선물 받는 것입니다. 짧지만 강렬한 느낌으로요. 여섯 번째, 비상계단입니다. 이곳은요, 씨씨티비도 없고 대부분 엘리베이터를 이용하기 때문에 드나드는 사람도 없습니다. 출입문은 굳게 닫혀 있으니까 어, 밀폐된 공간이라는 안정감도 있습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도 밀회 장소로 자주 이용하는 공간이기도 하죠. 외부에 있는 공간이라고 해도요, 체위의 제한을 거의 받지는 않습니다. 단지 노출될 수 있다는 위험 때문에 조심해야 할 뿐이죠. 빌딩 계단, 아파트 비상계단에서의 정사는 누가 올지도 모른다는 스릴감 때문에 쾌감을 더욱 증폭시킵니다. 다만 속전속결로 끝내야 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근무하는 사무실에서의 관계입니다. 사무실 책상이나 회의 테이블에서 사랑을 나누어 보고 싶은 것도 여자들의 로망입니다. 그냥 사무실이 아니라요, 남자나 여자가 근무하고 있는 사무실에서요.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나요? 모두 퇴근한 사무실에서 평소 일하고 있는 자리에서 사랑을 나누어 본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짜릿한 기억이 될 겁니다. 회의실도 마찬가지겠죠. 보통 회의 테이블은 개인용 책상보다 넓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양한 체위를 자유롭게 구사할 수도 있고요. 회의실이라는 공간 자체가 지겹고 무거운 곳인데 그런 곳에서 즐겨보고 싶은 일종의 보상 심리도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단 이때 사무실이나 회의실 안에 카메라 설치 여부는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여덟 번째, 평소 여자가 많이 사용하는 장소에서의 관계입니다. 예를 들면 싱크대 앞이나 식탁 등 일상생활을 하는 곳에서 여자는 혼자 상상을 해봅니다. 아, 음식만 하는 곳인 줄 알았는데 밥만 먹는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다른 즐거움이 있다면 어떨까 하고요. 땀 뻘뻘 흘리면서 청소하다가 갖는 관계는 어떨까요? 일상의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이벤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상 여자들이 사랑을 나누, 나누고 싶어하는 장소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여자들은 로맨틱과 누군가에게 들킬지 모른다는 불안감을 동시에 즐기고 싶은 거군요. 지루한 일상에서 벗어나 이번 주 로맨틱 여행을 계획해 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송미정의 연애고수 티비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세요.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